KBS는 지난달 강원도 내 상당수 지방의회가 코로나십구 상황에도 해외 연수 등 국외여비 예산을 세웠다고 보도했습니다. 최근 정의당에서 예산 반납 계획 등을 조사했는데 반납하겠다는 곳은 두 곳뿐이었습니다. 한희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정의당 강원도당은 강원도의회와 양구군의회를 제외한 열일곱 개 시군의회에 국외여비 예산 반납 계획을 물었습니다. 시군의회의 답변은 대략 세 가지로 나뉘었습니다. 먼저 삼척시의회와 정선군의회는 전액 반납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와 달리 속초시의회와 횡성군의회는 반납 계획이 없다고 답했습니다. 나머지 열세 개 시군의회는 예산 반납이나 삭감 여부를 의원 협의 등을 거쳐 결정하거나 관련 정보가 없다는 입장을 냈습니다. 한편 강릉시의회는 정의당의 정보공개 청구에 정보 부존재라는 답변을 내놨습니다. 말 그대로 밝힐 정보가 없다는 뜻입니다. 취재가 시작되자 강릉시의회는 공문 등 구체적인 정보가 없어 정보 부존재로 답했다고 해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필수 경비를 제외한 모든 국외여비 예산을 반납할 계획이라는 뜻을 갑자기 밝혔습니다. 하지만 취재진의 인터뷰 요청은 거부했습니다.
굉장히 행정 중심적인 좀 틀에 박힌 사고에 안이한 대응이지 않았나 생각하고요. 십칠 개 시군 중에서 그런 뭐 정보 문건을 이유로 해서 공식적인 답변이나 입장을 내놓지 않은 건 강릉시의회 한 곳뿐입니다.
일부 시민단체들은 아직도 많은 시군의회들이 국외여비 반납 계획 여부를 검토 중인 것은 이와 관련된 논란과 비판이 조용해지기를 기다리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한희조입니다.